자, 요렇게 밀림이 발생해서 노란 공이 바로 맞아버리거나 이렇게 해결하려고 하면 더 힘들다는 겁니다. 자, 요렇게 배치를 해결할 수 있고요. 자, 요렇게 해결할 수가 있죠. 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밀릴 수밖에 없는 배치, 기울기가 극악무도에서 밀릴 수밖에 없는 배치를 절대 밀리지 않게끔 마치 얇은 두께로 쳤을 때 입사, 반사, 입사, 반사 이렇게 움직이게끔 예쁘게 확률 좋게 더블 쿠션 치는 방법, 횡단을 치는 방법에 대해서 제 경험 그리고 느낌 이런 것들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영상이 깁니다. 긴 말 필요 없이 상단 카메라 화면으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밀리기 딱 좋은 횡단 혹은 더블 쿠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횡단이나 더블 쿠션을 언제 치나요? 라는 질문을 받게 되면 저는 이런 배치를 놔두고 설명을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긴 배치. 마땅히 칠 게 없죠. 횡단 아니면 더블을 쳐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12시 3팁, 12시 3팁, 그러니까 밀림을 이용하겠다는 거죠. 밀림을 발생시키겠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1적구를 이렇게 단쿠션으로 보내는 두께를 설정하고 세게 치면 횡단이고 살살 치면 더블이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이 공을 두께를 설정한 상태에서 세게 치면은 횡단이 되는 거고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살살 치면 더블이 되는 겁니다. 살살 치면 더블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결을 하곤 하는데, 자, 근데 오늘 설명드릴 배치는 이렇게 편안한 기울기에서 시도하는 공이 아니라 이렇게 되면 뭔가 변화를 줘야겠죠. 횡단을 치기 위해서는 엄청난 변화를 줘야겠고요. 그러니까 반대로 이제는 밀림을 발생시키는 게 아니라 밀림을 억제시켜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역회전을 주는 방법도 있고 당점을 내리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더 세게 치는 방법도 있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지금과 같은 배치는 밀림을 억제시키기가 힘드니까 횡단보다는 더블 쿠션으로 많이 시도를 하겠죠. 일반적인 스트로크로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더블 쿠션으로 많이 시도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다룰 배치는 아예 더블 쿠션조차 힘든 배치. 더블 쿠션조차 힘든 배치. 이렇게 돼 있으면 더블 쿠션조차도 밀려서 빠져나가기 쉽겠죠. 자, 내가 빨간 공을 맞춰서 이렇게 내리기가 쉽지가 않단 말입니다. 왜냐면 잘 밀려버리니까. 한번 쳐보면, 자, 이렇게 밀림이 발생해서 노란 공이 바로 맞아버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있을 때 와서 이렇게 돌아 나가거나, 이런 상황이 많죠. 오늘 이런 극악무도한 더블 횡단 쿠션을 제가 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예제를 만들어 보면 이런 배치. 지금 밀리기가 너무나 쉬운 배치죠. 이런 극악무도한 배치를 밀림을 억제시켜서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먼저 한번 설명에 앞서서 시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배치를 성공했죠. 이런 식으로 밀릴 수밖에 없는 배치를 밀림을 억제해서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전 배치에 앞서서 예전에 조회수가 굉장히 잘 나온 선지훈 선수의 뒤돌리기 스트로크 레슨이 있습니다. 그때 선지훈 선수가 언급했던 배치가 이런 배치였었어요. 자, 내가 빨간 공을 이용해서 뒤돌리기를 칠 건데 많은 분들이 상단 회전을 이용해서 내 공이 휘어지게끔 해서 배치를 해결하려고 한다. 상단 회전을 그대로 준 상태에서 내 공의 스피드 조절로 스피드를 빠르게 해서 이렇게 휘어서 배치를 해결하려고 하는데 굉장히 어려운 방법이다 라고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배치를 만났을 때 선지훈 선수는 상단의 힘에다가 스피드를 더해서 곡구를 내는 게 아니라 중하단 당점에서 밀림을 0으로 만들어서 밀림을 억제시키면서 배치를 해결하는 게 훨씬 더 쉬운 방법이다 라고 표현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중하단 당점에서 이렇게 배치를 해결하는 게 더 쉽고 정확하다 라고 표현을 한 적이 있는데, 이때 선지훈 선수가 언급했던 스트로크가 바로 스트로크를 길게 뻗어주는 게 아니라 내가 어디까지 나갈지 설정을 해놓은 상태에서 짧고 빠르게 탁 잡아준다, 끊어친다라는 느낌보다는 아, 내가 여기까지 나가야지 하고서 탁 잡아준다 라는 느낌으로 하면은 밀림을 억제하기가, 그리고 일적구 맞고 분리각을 형성하기가 쉽다고 설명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 배치로 다시 돌아가서 자, 이런 식으로 밀리기가 굉장히 쉬운, 자, 기울기가 이렇게 돼 있으면 밀릴 일이 없죠? 그냥 자연스럽게 치면 되는데, 수구의 기울기가 이렇게 되면은 밀리기가 너무 좋죠. 이런 공을 칠 때 똑같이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공을 상단 당점을 주고 내가 스피드와 회전을 역회전을 준다든가 스피드와 두께로 해결을 하려고 하면 오히려 더 힘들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공의 밀림을 0으로, 밀림을 완전히 억제시키면서 그냥 입사, 반사, 입사 그대로 보내는 것이 더 제어하기가 쉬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공을 선지훈 선수가 알려준 그 스트로크로 치면은 훨씬 더 쉽더라. 이것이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당점은 똑같이 중하단 당점을 줄 거고요. 회전은 좌우 회전을 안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더 계산하기가 쉽겠죠. 그리고 입사각을 요 정도 잡으면 되겠죠. 그냥 일자로 치면은 밀림이 0이니까 그대로 일자로 내려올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자보다 조금만 더 앞으로 보낸다 라고 생각을 한 상태에서 남은 것은 이제 힘 조절입니다. 힘 조절. 힘 조절인데 이 힘 조절을 어떻게 설명하는 게 제일 좋을까 상상을 해봤는데, 제가 중하단 당점을 줬다고 해서 이 배치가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중하단 당점을 줬다고 해서 이 배치가 무조건 득점이 되는 게 아니에요. 중하단 당점을 줘도 밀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밀려 나갈 수가 있어요. 제가 제시해드리는 방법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극적인 효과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자, 선지훈 선수가 설명한 스트로크와 같은 개념입니다. 내가 큐 끝을 어디까지 나갈지 설정을 해놓고 짧고 빠른 스트로크로 나갈 건데, 그 느낌이 뭐냐면 이제 중하단 당점을 줬으니까 이 공이 뒤로 구르는 것도 아니고 살짝 이렇게 미끄러져서 나갈 거예요. 살짝은 뒤로 돌겠지만 거의 미끄러져서 나갈 겁니다. 내가 빨간 공까지 흰 공을 미끄러뜨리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미끄러지다가 앞으로 굴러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미끄러지다가 앞으로 굴러가는 게 아니라, 지금 미끄러지다가 앞으로 굴러갔죠? 그게 아니라 계속 미끄러뜨리다가 빨간 공을 맞추겠다. 계속 미끄러뜨리다가 빨간 공을 맞추면 밀림이 제로가 됩니다. 지금 수구의 움직임 보이시죠? 자, 이 느낌을 캐치하셔야 됩니다. 자, 내가 수구의 거리에 따라서 내가 흰 공을 탁 쳐서 앞으로 굴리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미끄러뜨릴 건데, 살짝 이렇게 미끄러뜨릴 건데, 지금은 좀 미끄러지다가 앞으로 구를 때 빨간 공이 맞았죠. 그러니까 앞으로 구르기 전에 맞겠다. 내 공을 저기 빨간 공까지 이렇게 미끄러뜨리겠다 라고 했을 때 수구의 밀림이 제로가 된다. 그렇다면 그러니까 지금 이 배치는 두께나 뭐 역회전을 이용해서 배치를 해결하기보다 중하단 당점에 두께는 내 공이 이쪽으로 튕길 수 있는, 일자보다 살짝 앞으로 튕길 수 있는 두께, 거기서 힘 조절로 스트로크의 속도로 이 밀림을 억제시키는 게 훨씬 더 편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중하단 당점에 회전을 좌우 주지도 않은 상태에서 빨간 공까지 미끄러뜨리겠다. 자, 지금 득점은 실패했지만 이런 느낌입니다. 득점은 실패했지만 이런 느낌으로 배치를 해결하면 득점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안 좋은 예. 안 좋은 예는 내가 이 공을 밀림을 억제하려는 노력이 없고 역회전이나 뭐 힘을 세게 쳐서 이렇게 해결하려고 하면 더 힘들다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자, 이 상태에서 중하단으로 내 공을 미끄러뜨릴 거예요. 거리가 멀어졌어요. 거리가 멀어졌을 때 스트로크의 세기, 속도를 똑같이 하면서 거리가 멀어졌으니까 완전 하단을 줘야겠다. 이 조절이 더 힘들다는 겁니다. 오히려 당점을 중하단으로 고정시켜 놓고 내 스트로크의 세기 그리고 속도로 밀림을 억제시키는 게 더 좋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리가 멀어질수록 스트로크를 더 세게, 더 빠르게 질러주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그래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가까울 때랑 멀 때랑 한 번씩 쳐볼게요. 자, 가까울 때, 가까워도 밀리기 쉽죠? 지금 이 각도 정도는. 그러면 당점을 중하단에서 빨간 공까지 흰 공을 미끄러뜨리겠다. 자, 요렇게 배치를 해결할 수 있고요. 자, 거리가 멀어졌어요. 아까보다. 거리가 멀어졌다고 해서 완전 하단을 주고 똑같은 속도로 쳐야지, 이렇게 치는 게 더 힘들다는 겁니다. 지금은 밀림을 억제하는 걸 넘어서서 끌림이 발생했죠. 자, 그러니까 지금 배치는 당점을 완전 밑으로 내리는 게 아니라 중하단 당점 고정에 힘을 좀 더 세게, 속도를 좀 더 빠르게 치는 게 더 유리하다. 조금 더 세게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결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연습해야 할 것은 밀림을 0으로 만드는, 밀림을 0으로 만드는 속도 조절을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런 배치를 만났을 때 내가 밀리지 않고 입사 반사각 그대로, 지금 밀리기가 너무 쉬운 배치죠. 이런 배치를 만났을 때 내가 밀리지 않기 위해서 중하단 당점으로 고정시킨 상태에서 내가 어느 정도 스피드를 줘야 내 공이 밀리지 않고 입사각 반사각 그대로 갈까? 요 속도를 여러분들이 연습해 주시면 이렇게 극악무도한 밀림 배치에서 횡단 혹은 더블 배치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에게 카카오톡으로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시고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당구장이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6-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Savistus.